자, 인생사 모름지기 흥망성쇠가 반복된다고 2000년대 초반 차세대 산업으로 평가받으며 오지게 떡상했던 게임 시장이 최근 그 기세가 꺾이며 시름시름 앓고 있다. 특히 여러 게임사들이 단순 개발비 축소를 넘어 제작사 폐쇄, 구조조정, 인수 등 게임업계 하향 그래프는 날이 갈수록 그 경사가 가파르게 하락하고 있는 추세이다. 뭐 당장의 모바일게임 시장만 딱 봐도 불과 몇 년 전에는 하루 걸러 신규 대작들 줄줄이 출시했는데 요즘 가뭄에 콩나듯 대작 게임들 자체가 보기 힘들긴 해. 죄다 리소스 좀 덜 드는 키우기 그리고 방치형 줄줄이 소시지. 물론 이러한 상황이 비단 모바일에 한정되는 것은 아니며 해외의 기라성 같은 게임사들 역시 현재 위기 속 회사 정상화를 위해 자체적인 가지치기에 들어가고 있다고 하여 오늘은 이 생머가 현시점 칼바람이 난무하는 게임업계와 관련하여 얼마나 비상이고 또 어떤 곳이 오늘 내일하며 시름시름 앓고 있는지 겜스 신잡으로다가 맛깔나게 한상 차려주도록 하겠다. 작년 한 해 누구보다 바쁜 나날을 보낸 NC소프트는 신종 개고기 레시피로 많은 겜돌이들을 놀라게 했는데 여기에 한 스푼 얹어 구조조정과 기업 분할을 진행, 그동안 대책 없이 불려오던 회사에 대대적인 조정을 시작하며 게이머는 물론 자사 직원들의 혼까지 쏙 빼놓는 데 성공했다. 지난 5월 NC소프트의 박병문 공동대표는 설명회를 통해 직원들을 대상으로 권고사직 프로그램을 운영하겠다 발표했으며 10월부터 본격적인 희망퇴직자를 접수, 조건이 허용된 사람을 대상으로 근속기간에 따라 최대 30개월치 월급을 지급하겠다고 밝혔는데 이에 사내에서는 500명 이상의 인원이 희망퇴직을 신청했고 NC는 체질 개선이라는 명목하에 기업 분할을 통해 4개의 자회사를 신설했다. 뭐 체질 개선이네 기업 분할이네 이 생머답지 않게 유식한 말들 오지게 나불나불 댔는데 한 문장으로 설명하면 NC 준내게 힘들어요. 택진이 형 비상! 요게 딱 정확한 요약이다. 뭐 NC가 신작 낼 때마다 조리돌림 당하고 날이 갈수록 적자만 기록하니 우선 자사 인건비부터 좀 쳐내고 어디 돈 새는 곳 없는지 기업 규모 분할해서 확실하게 관리하겠다는 소리기도 하고잉. Anyway, NC는 이번 구조조정 사태와 관련해 가장 큰 이유로 아래 두 가지를 뽑았는데 첫째, 거듭된 실적 악화, 둘째, 신작 부진 여파. 뭐 변명으로 내세운 두 가지 사항 간략하게 보자면 이 두 가지 모두 그동안 NC의 행보에 따른 자업자득 자승자박일 것이다. 한때 현금이 끊이질 않고 아저씨들의 돈을 쪽쪽 빨아제끼던 리니지는 세상에 영원한 것은 절대 없다고 GD 형님이 말하셨. 날이 가면 갈수록 리니지 수익이 예전만 못해지며 하락했고 이를 방어하기 위해 대 NC께서 생각해낸 해결책 리니지 M, 리니지2M, 리니지 W, 뿌띠 리니지, 리니지 키우기 등등 자가복제 오지게 하며 ATM기 2, 3, 4탄 뚝딱, 게이머들에게 손가락질 오지게 당하며 이미지 그대로 멘틀까지 나락. 이후 이미지 좀 살려보겠다고 되도 않는 배틀로얄 장르 출시, 되도 않는 서브컬처 비스무리한 잡탕게임 출시, 하나도 빠짐없이 싹 다 폭망. 요게 딱 정확한 NC의 부진 원인일 것이다. 결국 쉽게 요약하자면 그동안 꿀통 찾아서 꿀 쪽쪽 빨던 한 꿀벌이 영원한 꿀통인 줄 착각하고 계속 먹다가 2024년 들어 실적 악화로 인한 업보 청산. 요게 딱 정확한 표현이 아닐까 싶다. 와, 이 생선머가리 새끼 준내게 날카로운 분석가. 여의도 증권맨 느낌 났다. 인정? 자, 그래서 구조조정을 비롯해 회사 분할까지 단행한 NC의 최근 행보는 어떠냐? 어떠긴 뭘 어때요? 주주분들 달래기 위한 기업의 단골 멘트 구조조정으로 힘든 한 해는 보냈지만 올 한해 one team, 협업, 벤처 정신으로 재무장 올해 한번 잘해볼게요 를 시전하며 임직원들과의 단합과 혁신을 모토로 2025년을 준비할 예정이라고 한다. 근데 칼바람이 지나갔는데 단합과 혁신이 되나? 어쨌든 NC 까기 인형인 이 생선머가리도 NC가 얼마나 추락하나 팝콘 까재 끼며 꿀잼 모드로 시청하고 있었지만 단순히 신작을 말아먹은 것을 넘어 구조조정 국면에 들어갔다는 사실에 적지 않게 놀라곤 했는데 과연 2025년 NC는 정말 달라진 모습을 보일지 우리 겜돌이들 남은 팝콘들 뜯어가며 지켜보도록 하자. 근데 진심 NC가 급하긴 한가벼. 올해는 신작만 5개 준비 중이라고 하는데 뭐 내 입장에선 조회수 개꿀. 자, 앞서 인트로에서 언급했듯이 현 시점 게임업계에 들이닥친 인력 감축, 즉 직원들을 향한 구조조정은 비단 국내 게임사만 해당하는 것이 아니며 특히 어마무시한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던 해외 기업들 역시 역대 규모의 칼부림을 단행하며 국내뿐 아닌 전세계 게이머들의 눈을 휘동그랗게 만들었다. 우선 리그 오브 레전드, 발로란트로 전세계에 이름을 떨친 라이엇 게임즈는 지난 1월 비용 절감을 위해 임직원의 약 11%에 달하는 530명을 해고, 이후 10월에는 32명의 인원을 추가로 해고하며 그 높은 위상을 가지고 있음에도 게임업계가 정말 쉽지 않다는 것을 몸소 보여줬다. 뭐 롤이 요새 보는 맛은 있는데 하는 맛이 없다 뭐다 하더라도 세계에서 머가리인 게임인데 그런 게임들 바리바리 들고 있는 게임사가 구조조정을 한다? 리얼 게임업계 한파가 찾아온 겨 이게. 뿐만 아니라 액티비전 블리자드를 인수하며 게임업계 준내 큰 손으로 떠오른 마이크로소프트 역시 작년 9월 게임 부서 직원 무려 650명을 정리, 엑스박스 산하 스튜디오들 다수 폐쇄 및 통합 등등 충격적인 인력 감축 소식을 전해왔다. 특히 MS게이밍은 단순히 접속자가 적은 게임만 인원 감축을 단행한 것이 아닌 앞으로 미래가 창창할 것만 같았던 워크래프트 럼블, 콜 오브 듀티 워존 모바일과 같은 모바일 게임 직군 역시 해고 대상에 포함했고 2023년 1,900명을 해고하는 데 이어 2024년 역시 게임업계 속 휘날리는 칼바람에 함께 승차했다. 자, 여기서 끝이냐? No no. 바로 게임업계 큰손 소니 형님들 역시 지난 2월 소니 인터랙티브 전체 직원의 8%에 해당하는 900명가량의 인원을 구조조정할 것이라고 밝혔고, 구조조정 대상 지역으로는 미국, 유럽, 아시아, 태평양을 포함한 모든 지역의 직원들, 그리고 플레이스테이션 스튜디오에 포함된 산하 스튜디오 전체를 통칭했다. 특히 다양한 외국 게임들 할인할 때마다 자주 들고 오는 생선머가리 입장에서 가장 충격적이었던 점은 라쳇 앤 클랭크 시리즈, 마블 스튜디오 시리즈 개발사 인썸니악 게임즈, 그리고 언차티드 시리즈, 라스트 오브 더 어스 시리즈의 개발사 너티독까지도 구조조정 대상에 포함되어 있다는 점이었다. 이게 단순히 게임이 안 팔리니까 너네 자를게가 아니라 게임이 잘 팔려도 우리가 힘드니까 니네 자를게로 번지다 보니 단순 게임 흥망을 떠나서 게임업계 전체의 근간 자체가 흔들린다는 느낌을 준 것이 바로 소니의 구조조정 사태가 아닐까 싶다. 근데 이렇게 인력 감축해가면서 회사 재정 생각하시는데 콘코드는 왜 산겨? Anyway, 라이엇부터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소니, 지금까지 알아본 해외 구조조정 단행 사례만 놓고 보면 2024년은 게임사 입장에서 정말 힘든 한 해였구나 라는 게 여실히 느껴져 눈물 많은 찐따새끼 생선머가리 눈가가 조금은 촉촉해졌다. 이게 NC 구조조정 보면서 자승자박 자업자득이네 하다가 해외 공룡 게임사 구조조정 보니까 와 진짜 쉽지 않구나 이 생각 팍 들더라고.
오늘의 겜스 신작 마지막 편으로는 농담조차 건네기 미안할 정도로 춥디 추운 해외 게임사 유비소프트의 현 재정 상황을 준비했다. 뭐 다 제끼고 가장 직관적인 수치부터 말하자면 2021년 유비소프트의 시가총액은 약 13조 4천억. 자, 그렇다면 새해 맞은 김에 2025년 유비소프트 시가총액은 2조 5천억. 예? 13조 4천억에서 2조 5천억이요? 그렇다. 현재 유비소프트는 4년 만에 시가총액의 85% 이상이 떨어져 나갔고, 이는 단순히 구조조정 문제가 아닌 회사 자체가 찐 위기에 봉착했다는 소리 되시겠다. 그도 그럴 것이 2024년 유비소프트는 신작부터 줄줄이 망조 소식만 전하더니 앞선 겜스 신잡에서 다뤘던 유비의 초기 대작 어쌔신 크리드 섀도우스마저도 출시하기 전부터 게이머들에게 몰매를 맞았으며 점입가경 화룡점정의 모습을 보여줬다. 이를 반증이라도 하듯 유비소프트는 글로벌 구조조정에서 지난 4월 한국지사를 철수시켰고 텐센트에 인수된다는 찌라시까지 도는 등 유비소프트 위기론이 단순 허상이 아닌 바로 앞에 닥친 현실이라는 것을 증명했다. 심지어 최근에는 텐센트가 만약 유비를 인수 안 한다면 유비는 파산할 것이다 라는 말까지 전문가들 사이에서 돈다니까. 이러면 텐센트가 유비 절대 비싸게 안 사지. 와, 그래도 한때는 이 생머 인생게임 어쌔신 크리드, 레인보우 식스, 파크라인 등등을 보유하고 있던 유비소프트가 개똥값에 팔려나갈 생각하니까 좀 슬프긴 하네. 유비 형님들은 진짜 추워. 어우, 추워도 너무 추워. 자, 오늘은 게임업계 속 퍼지고 있는 칼바람 구조조정에 대해 생선머가리식 겜스 신잡으로 알아봤는데, 자료조사를 하면 할수록 국내뿐 아닌 국외 게임업계까지 힘든 게 수치로 적나라하게 보여 굉장히 슬픈 영상 중 하나가 아닐까 싶다. 아니, 게임업계 망하면 나도 망한다고 이거. 어쨌든 2025년에는 다양하고 좋은 게임들이 많이 나와 다시 게임계 황금기로 돌아오길 기원하며 이 생선머가리는 다음 영상 역시 맛나고 알찬 내용들로 구성해 우리 겜덕들에게 한 스푼 떠주도록 하겠다.